네, 오늘은요 제가 만든 레고를 소개할 건데요. 맨, 맨 처음에 만들었던 로보스 업그레이드, 그리고 슈퍼카, 그리고 A전차가 있고 삼 단 합체를 했습니다. 삼 단 합체하고 나서 그 다음에 집 들판이 만들었었는데요. 이렇게 지붕은 없다고 했었잖아요. 집 and 들판, 여기 들판. 자, 그 다음에 그리고 그냥 차 업그레이드. 이건 쓰레기차처럼 돼 있죠? 쓰레기차도 맞고, 이거는 이거는 슈퍼카이저, 슈퍼카이저 업그레이드입니다. 자, 이거 신기합니다. 이건 바로 비행기인데 밑부분이 있죠. 여기를 딱 해주면 일어섭니다. 이렇게 충전할 때는 이렇게 놔두고 대포도 이렇게 발사되고, 대포가 이렇게 발사됩니다. 됐고, 이건 집게처럼 날아가고요. 그 다음에 그냥 뭐 만들어본 뭐, 뭐 아이언맨 신전인데요. 아이언맨이 거기 다녔던 신전이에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제일 잘, 잘 만든, 애써서 만든 집입니다. 이렇게 돼 있는데요. 이건 전쟁이 나서 그런 것 같아요. 삼 단 합체가 얘를 부쉈거든요. 일단 이렇게 돼 있고요. 자, 자기소개는 끝났지만 일단은 뭐 삼 단 합체를 배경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어떠십니까? 배경으로 이렇게 해봤습니다. 여기는 여기 슈퍼카이, 아 이거 비행기? 여기는 그 신전 본부입니다. 얘들, 아, 얘들 자는 곳이고요. 얘들 자는 곳이라 좀 복잡할 수도 있겠네요. 슈퍼카이저는 여기서 자고, 이거는 여기 있고, 뭐 안 보이죠? 여기 이렇게 돼 있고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자, 잘 만들었죠? 그리고 이 옆에, 이거는 이 옆에 놔둘 겁니다.
지금 밀려나가고 있죠? 지금 여기 그 자리에 놔둬서 그럽니다. 그리고 지벤 들판 집 있죠? 그건 여기 놔두는 게 좋겠네요. 자, 자기소개 완성.